드디어 오사카성 천수각에 왔습니다. 제가 일본 성에 진짜 오고 싶었거든요. 한국에서도 그 섀도우 택틱스라는 게임에서도 성이 나오는데 저는 일본의 이런 성이 굉장히 멋있어요. 직접 보니까 와, 놀랍더라고요. 이 돌 위에 세워진 걸 천수각이라고 합니다. 돌에 뭐가 써있는데 잘 모르겠더라고요. 어찌됐건 메인타워라고 합니다. 한번 굉장히 가보고 싶어졌습니다. 천수각 앞에 이런 표지가 있고요. 가격표는 대충 성인 600엔, 6,000원? 5,600원 하고 사람들이 이렇게 줄이 길어요. 근데 주유 패스가 있으면 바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 엘리베이터 있는데 당연히 운영 안 하고요. 가는 길 입구에 길이 두 개인데 하나는 엘리베이터 타는 길, 하나는 계단 타고 가는 길입니다. 저는 다 봐야 되니까 계단 타고 갑니다. 호랑이랑 잉어 문양이 이렇게 크게 안에 전시되어 있고요. 뭐라고 써 있는지는 사실 잘 집중은 안 돼요. 오사카 성이 이렇게 쌓았다라는 것도 잘 소개되어 있습니다. 안에 무사 갑옷을 쓸 수 있는데 이게 인당 500엔이라고 하더라고요. 오사카 도요토미 히데요시 때 오사카 성이 있었고 도쿠가와 이에야스 때 성을 더 높였다라고 글에는 되어 있어요. 옛날에 오사카 성에 이렇게 집들이 많았대요. 되게 많았고 이게 근데 다 사람이 사는 집이라기보다는 어떤 행정 건물로 보입니다. 그런데 저도 이거 전시하다 알게 됐는데 이 오사카 천수각이 2차 세계대전 때 사실 폭파됐대요. 사실 무너졌다가 다시 쌓아 올린 거고 지금 있는 천수각은 겉에서 보면은 이제 옛날 천수각이지만 안에는 계단도 만들어져 있고 박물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 하면 이거 빼먹을 수 없죠. 동군, 서군 갈라져서 엄청나게 싸웠던 거. 도쿠가와 이에야스랑 싸운 거죠. 그 그림 한 폭에 있는 장수들의 등장인물들의 소개고요. 이렇게 많은 다이묘 가문들이 전부 와서 싸운 겁니다. 일본 내로 치면은 그냥 내전, 일본에서 그냥 전부 다 싸웠다라는 걸로 생각하시면 돼요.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집안이고요. 그리고 무기나 이런 것들은 사진을 찍을 수가 없어서 찍지 못했습니다. 아까 엘리베이터도 그렇고 계단 타고 맨 꼭대기로 올라오면 보이는 광경이에요.
보통 이제 이 오사카 성에 오면은 여기를 대부분 다들 꼭 들르는데, 이 위에서 보면은 정말 높죠, 생각보다. 이게 지금 저기 멀리 있는 빌딩이랑 거의 높이가 비슷한데 옛날로 치면 돼요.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조선시대로 치면은 굉장히 높죠. 이 정도 건물이면. 우리나라에서 이 정도 높이로 가려면 뭐 경복궁 이 정도로는 부족하고, 옛날에 좀 불타 없어졌지만 황룡사 정도가 될 수 있겠네요. 기념품 샵인데 정말 사고 싶었지만 못 샀습니다. 일본 옷 입으신 분들이 있었고요. 이게 유일하게 내부의 현대식 건물이었는데 메이지 유신 때 서양식으로 지은 건물이라 그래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유서가 깊나 했는데 안에는 전부 다 레스토랑으로 쓰고 있었습니다. 이거는 엄청 큰 돌이에요. 이 돌을 어떻게 옮겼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게 옮겨질 수 있는 돌인가 싶기도 한데 바닥도 심지어 더 묻어놨고요. 여기는 이제 나오는 길에 가다 보니까 오사카성의 요새 입구입니다. 입구에 요새가 있는데 야구라몬입니다. 여기도 따로 관광지고요. 특별히 주말에만 공개가 되는 시기입니다. 여기서 보이면 오사카성으로 들어가는 필수적인 길목을 다 이렇게 요새화해놔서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적군이. 그래서 총으로 이렇게 숨어가지고 쏘기가 좋게 구멍이 요소요소 뚫려 있고 창살도 다 이렇게 철로 보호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입구에 들어오는 저 사람들의 광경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총을 겨누면 팡팡 쏠 수 있겠죠? 여기도 밑으로 구멍을 이렇게 놔서 문을 열고 밑으로 쏘면 되고, 또 이제 오사카성 저기가 입구인데 여기서 숨어서 이렇게 쏠 수 있는 야구라몬, 이게 그 정도로 유명한 입구입니다. 오사카성의 입구이기도 하지만 요새입니다. 이렇게 숨어서 쐈다 그래요. 저도 여기 총이 하나 있어가지고 한번 들어보고 포즈를 잡고 싶었는데 어떤 사람이 마침 잡아서 또 그냥 왔죠. 요거는 뭔가 나무 명패긴 한데 되게 일본스럽죠. 다 보고 이제 힘이 떨어져서 지하철 타고 다시 우메다 역으로 왔습니다. 지하철이 확실히 우리나라보다 비싸더라고요. 한 2배? 1.5에서 2배가량 비쌉니다. 잠깐 타도 한 2,500원 해요. 오사카, 와, 사람 많죠? 네, 항상 많더라고요. 여기는 루쿠아 백화점입니다. 와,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나베를 먹으러 왔어요. 나베. 여기 음식점은 제가 링크로 밑에 한번 닦일게요. 요거는 메뉴판이 요 정도고 맛있습니다. 여기 나베랑 명란젓 또 이렇게 나옵니다. 명란젓이 진짜 맛있다. 하카타 나베. 일본은 나베가 지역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약간 찌개라고 해야 되나? 여기 내부 인테리어는 요렇고요. 정말 깔끔하였습니다. 이게 일본식 된장 같기도 하고 샤브샤브는 아니에요. 하여튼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끝나고 나서 이렇게 사탕에 마크가 있습니다. 감동. 끝.